청년구덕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오늘은 손원숙 자매님과 함께 QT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와! 네, 하기 전에 손원숙 자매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10학번 손원숙입니다.
네, 요즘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자기 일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어린이집에서 6살, 7살 친구들과 함께 이제 생활하고 또 교육도 하고 그렇게 같이 지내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교육 전선에서 학교는 지금 개강이 늦춰지고 그런데 혹시 어린이집은 좀 상황이 어떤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아무래도 이제 언론에서는 긴급 보육한다고 하면서 휴원의 상태로 계속 무기한으로 이제 연장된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제 맞벌이 하시고 또 조부모님이 너무 나이가 많으셔가지고 보육이 힘든 경우가 많아서 조금 나이가 있는 어린 유아들은 등원을 반 정도 하고 있고요. 이제 너무 어린 친구들은 등원을 계속 못하고 집에서 계속 있는 상황이에요.
아, 그렇군요. 참 코로나가 삶의 여러 부분에 참 많은 여파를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빨리 이 사태가 잘 해결돼서 아이들이 또 같이 잘 공부할 수 있고 놀 수 있고 그런 환경이 되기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7절로부터 66절 말씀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7절입니다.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아멘. 네. 원숙자매님, 오늘 본문 이렇게 묵상하시면서 조금 이해가 안 되거나 궁금했던 부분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는 인물이 되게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성경에서도 부자라고 적혀 있을 정도면, 그리고 빌라도에게 명령해서 그 시체를 달라고 했을 정도면 어느 정도 여기 세상적으로 얘기하면 어느 정도 위치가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되게 궁금한 의문이었어요.
네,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에 대해서는 다른 복음서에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 부분을 이제 교차 본문이라고 하는데, 근데 복음서가 약간씩 다르게 묘사를 하고 있어서 다 합쳐보면은 이 사람의 정체를 조금 유추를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오늘 본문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부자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마가복음 본문에 보면은 존귀한 공회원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공회라는 것은 산헤드린 회의를 뜻하는데, 유태인들 중에 이렇게 귀족들이라고 할 수 있는 고위층 70명이 모여서 자치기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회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당시에는 로마가 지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최종적인 결정권은 없어요. 최종적인 결정권은 당연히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에게 있지만, 이 사람들과도 좀 잘 지내야지 이렇게 식민 통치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빌라도도 이 사람들을 좀 눈치를 봐야 되는 그런 공회, 산헤드린이라는 최고 의결기구의 회원이기도 하고, 그리고 마가복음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 그러니까 좀 의로운 사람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경의 다른 본문에 보면은 또 예수님을 이렇게 좀 옹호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요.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이제 확실하게 나오죠. 제자로서 예수님을 이렇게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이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는 의로운 사람이고, 그리고 부자고 좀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인데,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로마에 이렇게 넘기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로마에서 사형을 집행했던 이유는 반역죄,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로마를 향해서 정치적인 선동을 한다라는 제목으로 죽인 거거든요. 그런데 하지만 산헤드린 공의회 내부에서 이렇게 했던 결정은 신성모독, 그러니까 자기들 내에선 이것이 되게 심각한 죄, 사형에 해당되는 죄거든요. 그래서 그런 죄로 지목을 했는데 이 사람이 시체를 인수해서 예수님 장례를 치러줬다는 것은 그거에 대해서 좀 인정할 수 있을 만한 죄목이 되는 거죠, 이 사람에게도. 그렇기 때문에 물론 부자고 영향력이 있겠지만 이 사람이 이 부분을 가지고 예수님을 옹호한다면은 자칫 나중에 목숨을 잃거나 자기 아니면 최소한 자신의 어떤 명예나 이런 부분에 흠집이 가는 좀 심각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이렇게 인정하고 장례를 치렀다는 것은 그만한 결단과 각오가 있었던 걸로 보여요. 네. 그리고 예수님에게 자기 무덤을 또 내어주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건 조금은 여담이 될 수 있겠지만 당시 예루살렘에는 시온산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의 구절들을 이렇게 인용해 보면은 시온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임한다 이런 구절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시 좀 종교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자기들 무덤을 이렇게 사는, 예루살렘 부근에 있는 가까운 곳에 자기 무덤 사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한국으로 치면 명당이죠. 그런 명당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린 것으로 보여요. 이게 이제 무슨 의미냐면은 자기가 생각했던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좋은 무덤 자리를 잘 찾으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잘 들어갈 수 있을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진짜 소망이 되시는구나 이런 차원에서 내어드린 것으로 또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소중한 것들을 이렇게 아낌없이 내어드리고 또 죽음까지 결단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혹시 또 다른 부분 있을까요?
그리고 이런 아리마대 부자 요셉과 다르게 62절 말씀에 보면 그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또 빌라도에게 가서 모여가지고 혹시나 또 시체를 도둑질할지 모르니 경비병을 이렇게 세워놔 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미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신 상황이고 모든 것들은 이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된 상황인데 왜 굳이 또 경비병까지 세워가지고 그런 행동을 취하였는지 좀 의문이 갔어요.
네, 이 본문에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 해갔을 때 좀 사회적인 파장이 있을 것이다 라는 두려움도 있겠지만 아마 그 이전에 이제 나사로가 부활하는 사건도 이 사람들이 봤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서 조금 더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어서 자기들 차원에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런 일들을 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사람이 꼭 자기 수준에서 생각을 한다고 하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좀 자기들과 같이 좀 사람들을 속이는 이런 행동들을 할 것이다 라고 지레짐작해서 자기들 나름대로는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런 걸 막으려고 했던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좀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원숙 자매님은 요 본문 보시면서 좀 어떤 것들을 느끼고 묵상하셨는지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상황 때문에 교회를 자주, 아니 거의 이제 방문하기 어렵고 말씀을 이제 온라인으로 접하다 보니까 고난주간이라는 게 사실 이렇게 그걸 믿음으로 좀 행하는 게 사실 저는 좀 어려웠어요.
6주 정도 모였었죠. 네.
직장도 계속 다니고 있고 계속 피곤하다는 핑계로 말씀도 조금 게을러지고 그러나 오늘 말씀 또 어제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의 사랑과 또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그 보혈의 피에 대해서 더 묵상을 해보면서 지금 그 두 인물 궁금하고 제가 의문이 갔던 그 행동들을 좀 더 많이 묵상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세상적으로 부자의 삶은 되게 그것들을 보여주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 또 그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싶은데 이 아리마대 부자 요셉은 자기의 그런 가진 것들을 오히려 믿음으로 행하는 데 썼고, 그러나 또 62절 말씀을 보면 자기들의 어떤 종교의 위협적인 인물인 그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그렇죠, 제거하기 위해서 이미 행동을 했는데 그걸 더 의심하고 혹은 두려워하고 더 확인 사살 같이 그 경비병을 세워달라는 행동을 보면서 사실 우리의 모습도 어찌 보면은 믿음으로 살아가자 하지만 말씀을 더 열심히 읽고 살아가자 하지만 또 금방 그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도 행하지 못할 때가 많고, 아, 나는 이걸 잘 알고 있지, 예수님은 난 구원하셨어, 이렇게 아는 것을 가지고 있지만 또 그걸 행동으로 잘 옮기면서 살아가지 못했던 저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어요.
네.
전도사님은 말씀 보면서 어떤 묵상을 하셨어요?
저는 오늘은 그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좀 이런 걸 느꼈어요. 이 사람들이 자기들 물론 방향이 정말 잘못했지만 자기들의 그 분야에서 열심히 했구나. 자기들 신념 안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섬긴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좀 무서워졌어요. 이 사람들은 방향이 잘못된 거에 대해서 그냥 열심히 달리기만 했잖아요. 근데 자기의 방향이 잘못됐는지 점검해보지 않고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이렇게 죽음으로 몰아넣은 거죠. 그런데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겸손하지 않으면 이렇게 잘못된 방향으로만 열심히 달릴 수 있구나. 사도 바울도 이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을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도 좀 그런 차원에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내가 신앙생활 오래 했다는 이유로 좀 잘못된 모습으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좀 돌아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 나에게 없는지 좀 회개하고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혹시 원수자매님은 오늘 본문 보시면서 좀 사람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찬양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고난주간이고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좋지 않은 상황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저도 제 20대의 어떤 시기들이 항상 힘들고 또 외롭기도 하고 또 고독할 때도 많았는데, 그런 상황들에 좀 공감이 가는 찬양들을 되게 좋아했어요. 약간은 주저앉았을 때 하나님 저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이런 가사에 되게 공감을 많이 하면서 그런 찬양들을 통해 고난주간을 좀 보냈는데, 오히려 요즘은 조금 더 힘이 되고 오히려 이 신앙생활에 대해서 좀 더 원동력이 되고 나에게 힘이 되는 그런 것들의 찬양이 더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그 Heritage의 I Decide라는 찬양이 있는데 최근 끝난 드라마에서도 한번 엔딩곡으로 나왔는데 저도 출근할 때 계속 듣게 되더라고요. 되게 힘이 나고 다시 한 번 더 기도하게 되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찬양이어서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그럼 I Decide 찬양 링크 밑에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밑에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 찬양이 생각났어요. 또 이제 고난 주간이고 부활절이기도 하기 때문에 십자가라는 찬양이 생각이 났는데 얼마 전에 홀리원, 제가 좋아하는 찬양 그룹에서 이 찬양을 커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홀리원의 십자가 찬양을 밑에 이렇게 넣어드리겠습니다. 가사 묵상하시면서 또 아름다운 선율과 함께 이렇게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나눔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사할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